안녕하세요. 사일삼공 바이크 네모선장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히피홉이라고 보통 부르는 재밌는 기술을 연습해 볼 건데요. 사실 히피홉은 스케이트보드 쪽에서 부르는 이름이고요. 저는 바디홉이라고 부를게요. 바디홉은 말 그대로 몸만 떠오른다는 뜻이고요. 네, 제가 만든 단어입니다. 단계별로 알려드릴게요. 따라 하시면 누구나 쉽게 완성할 수 있는 재밌는 기술입니다. 자, 함께 배워볼까요? 자, 다음 단계는 이런 장애물을 준비합니다. 걸렸을 때 이탈이 되도록 안전하게 만든 장애물이고요. 높이는 핸들보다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높은 정도 세팅을 하면 되겠습니다.